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재취업을 희망하거나 자격증이 없어서 취업이 어려우신 분들일 텐데요. 막상 자격증을 준비하자니 시험도 준비하고 취득 방법도 까다로워서 따로 시험이 없고 취득하기 쉬운 자격증을 먼저 찾아보실 겁니다. 하지만 맨날 찾아봐도 보육교사 이 급, 평생교육사 자격증 다 똑같은 내용인데, 그리고 이 과정도 과목 내에 시험이 있는 건 왜 다들 말을 안 해주는 건데요? 이젠 정말 똑같은 영상, 똑같은 정보를 찾아보고 실망하지 마시고 제가 요약한 정보를 토대로 자격증을 잘 선택해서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학준모티비.
안녕하세요. 학준모티비 전문가 김동현입니다. 최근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신 뒤에 정년 재취업이나 전망에 좋은 자격증을 알아보고 취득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그렇게 문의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정보가 바로 취업에 좋은 자격증과 동시에 시험 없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는지였어요. 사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겐 재취업을 위해서라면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지만 지금 자격증을 취득하기엔 너무 늦은 나이가 아닌가 걱정하기도 하고, 시험이 있다면 과연 합격해서 취득할 수 있는지가 제일 고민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무시험 자격증에 대한 정보와 예외로 취득하면 취업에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면허증도 소개해드리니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준모티비.
제일 먼저 설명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삼 톤 미만 지게차인데요. 사실 삼 톤 미만은 자격증이 아닌 면허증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매년 취업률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지게차 운전기능사와 관련이 깊고 그만큼 취업 시에 유리한 부분들을 가져가실 수 있어서 정말 짧게 소개해드려요. 이 과정은 건설기계관리법에 의한 교육 이수만으로도 취득이 가능하고 이론 여섯 시간과 실습 여섯 시간을 문제없이 이수한다면 이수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보통 이틀간의 교육을 받으면 되고, 이수증을 받은 뒤에 시, 군, 구청이나 차량 등록사업소를 직접 가서 일종 보통 면허증과 교육 이수증, 사진을 첨부하면 면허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만 말 그대로 면허증이기 때문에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은 지게차 운전기능사, 굴착기 운전기능사 이 두 개의 자격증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합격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배움 카드를 소지하고 있는 분들은 관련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과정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학준모티비.
두 번째로는 현대 사회에서 필수 직종으로 꼽히고 있는 직종, 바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인데요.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원래는 시험이 있는 자격증이니깐요. 근데 요양보호사 인력난 문제로 인해 최근 들어 무시험으로 변경된다는 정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해결되고 있지 않는 현직 종사자분들의 처우 개선 문제와 같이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그와 반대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든 업무를 보고 있으니까 현재 이백만 명이 넘게 자격증을 취득했는데 업무는 힘들지 월급은 적지, 자격증을 취득해도 취업을 하지 않는 분들이 엄청 많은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이 쌓여 이번 이십팔 년도에는 수요 대비 부족한 요양보호사가 십일만 명을 넘길 것으로 예측된다고도 하는데요. 그렇기에 지금 삼백이십 시간의 교육을 받은 뒤에 시험을 보고 취득해야 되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이 급 자격증을 부활시켜 이백사십 시간의 교육시간을 이수한다면 시험 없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력난 해소 방식에 대해 무시험을 도입하고 어느 정도 완화시킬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무시험이 도입된 뒤 당장 취업을 할 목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정말 좋은 자격증은 맞지만 업무 강도나 월급을 생각한다면 그렇게 좋은 환경의 직종은 아니라는 말이 또 많은 상황입니다. 혹시 이 직종에 대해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실태를 알고 싶은 분들은 저희 채널에 있는 요양보호사 자격증 영상을 보신 뒤에 고민해 보시는 걸 권장 한번 드릴게요.
학준모TV.
세 번째는 국가 자격증 중 국가고시가 없기로 유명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은 두 가지의 조건을 갖춘다면 아직까진 국가고시 시험 없이 취득할 수 있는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전공 무관 전문대 학력을 이상 보유한 분들이 열여섯 개의 이론 수업과 백육십 시간의 실습 수업으로 이루어진 사회복지학 필수 과목을 전부 이수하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위에 설명해드린 요양보호사 자격증보다 상위 자격증으로 속해 있기 때문에 취득 기간이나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많이 발생하게 되지만 그만큼 더욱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으며 취업 방향 또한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대학교 교육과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시험까지는 아니고 과목 내의 중간, 기말고사를 봐야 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 확실하게 준비하고 공부를 해 과목을 이수해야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학점은행제 제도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이다 보니 지금 이 취득 과정이 더욱 간편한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정부에서도 꾸준하게 자격 전문성 문제를 언급하면서 자격증 취득 과정을 강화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 이전엔 열세 개의 이론 과목과 백이십 시간의 실습 시간, 세미나 수업이 없었는데 현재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는 과목 수가 추가되었고 실습 시간이 백육십 시간, 그리고 세미나 수업 추가로 취득 과정을 한번 강화를 한 사례가 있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취득 과정이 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고시 시험 도입 확률이 가장 높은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 보육교사, 평생교육사와 같이 과목을 이수하고 시험을 봐야 하는 건 맞지만 이 자격증은 특히 더 국가고시 도입안이 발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어요. 이 자격증 취득 과정에 대해서 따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설명해드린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방법 영상을 따로 보시거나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를 통해 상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준모TV.
네 번째는 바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이죠. 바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을 할 수 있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인데요. 현재 사회에서 외국인 근로자 수, 외국인 유학생, 다문화 가정수가 늘어남에 따라 국내 취업 기회도 많아지고 있으며 K 콘텐츠 유행으로 해외 취업 기회도 늘어나고 있죠. 그만큼 유망 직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 자격증은 삼 급, 이 급, 일 급으로 나누어지고 있으며 삼 급은 고졸 이상의 학력만 보유하고 있다면 필기, 면접시험을 통해 합격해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지만 시험 난도가 높고 만일 취득했다 하더라도 이 급 자격증보다 학력이나 자격증에 대해서 경쟁력이 밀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취업을 위해서라면 이 급 자격증을 바로 준비하는 상황이 많은 건데요. 이 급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이 급과 동일하게 조건만 갖추게 된다면 국가고시 시험 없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이라는 사 년제 학위와 열다섯 개의 필수 과목을 이수하면 쉽게 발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과 과정은 비슷하기에 과목 내에 시험은 있지만 실습 과목의 경우엔 코로나 이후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모든 과정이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수해야 하는 과목명이 헷갈리는 경우가 많고 학위를 취득하기 위한 과목을 진행하지 못해서 학위를 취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담을 받은 이후에 확실한 과정으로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이번 영상엔 따로 국가고시 시험이 없거나 추후 시험이 사라질 예정인 자격증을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실 거예요. 시험 없는 자격증이 어디 있냐고. 네, 저도 인정합니다. 국가고시는 없지만 이수해야 하는 과목 안에 시험도 있고요. 더 상위 자격증을 바라본다면 시험은 무조건 봐야 하기도 하죠. 다만 제가 설명해드린 자격증들은 국가고시 시험이 없는 상황에서 충분히 취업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자격증들을 소개해드린 거고요. 여기에서 더 경쟁력을 갖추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 시험을 준비해서 재취업을 도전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추가로 이수 과목 내에 시험이나 실습 과목은 있지만 국가고시 없이 취득할 수 있는 보육교사, 건강가정사, 평생교육사 자격증에도 큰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는 학준모티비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학준모티비 전문가 김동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